주님, 바울의 기가 막힌 선교 사역을 우리 하나님이 막으시느라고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하나님 얼마나 미안하셨는지요. 감춰진 하나님의 경륜을 성자 하나님이 점으로 낮아짐으로 드러내시고 성령 하나님이 효과적으로 도우시는데 모두 거절로 도우시니 바울 사도도 참으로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준이 높으니 거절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성삼위 하나님이 총출동하셔서 바울 사도를 돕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거절의 복을 깨달았어요. 돌에 맞아 몇 번이나 죽을 뻔했기에 깨달아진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어린 디모데를 격려하고 베드로의 터와 권위를 인정하며 빈손으로 떠나는 바울을 보며 오직 구원만을 생각했구나 싶습니다. 결국 성령의 환상 결론은 한 영혼의 구원이고 그 외침을 들으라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어도 날마다 돈과 성공과 주식의 환상을 가지고 성령의 환상은 외면하는 저희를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 이 땅에 모두가 백 퍼센트 죄인인데 누가 더 죄인이고 덜 죄인인지 따지며 날마다 손가락질하는 저희입니다. 이제 돌이켜 한 영혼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며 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특별히 성폭력 피해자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누가 이 마음을 만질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 그러나 성삼위 하나님이 총출동하셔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고치실 수 있고 그 마음의 위로자가 되실 줄 믿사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히고 막혀서 끝이 난 것 같은 그 밤에 길이 없는 듯한 그때에 바다의 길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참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구체적 적용으로 태아생명 보호법이 제정되게 도와주시고 인권을 빙자한 평등법이 막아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